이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사기를 당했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너무 화가 나요. 그거 시크릿이었는데 진짜 엄청 힘들게 얻은 건데 제가 아직도 너무 화나거든요. 그 사기꾼만 생각하면은. 그 사기꾼이 제가 가장 힘들게 얻은 시크릿을 뺏어갔습니다. 뭐 근데 왜 이 얘기를 꺼냈느냐, 오늘의 미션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시크릿을 뺏겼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저도 한번 다른 사람의 것을 뺏어보려 합니다. 일단은 다른 사람이 시크릿을 훔치거나 갓을 훔쳐서 제 기지에 들어오면은 미션 성공. 아니면은 여기 테테테사우르를 얻기만 해도 미션 성공입니다. 뭐 하나라도 성공하면 되거든요. 그냥 여기 자동으로 랜덤으로 여기서 브레인롯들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테테테사우르나 시크릿이나 갓을 얻어서 제 기지에 들어가기만 해도 성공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 갓이나 시크릿 또는 테테테사우르를 얻기만 하면 미션 성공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두 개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제 <laughs> 본계에 있는 브레인롯들은 짜라란, 여기 일 층은 뭐 털려도 큰 타격이 없는데 이 층이 털리면 안 돼요. 이 층은 <laughs> 여기 부가들로 여기 진열도 있고 뒤로 돌아보면은 짜란. 자, 저번에 시크릿 털려서 힘들었는데 얘가 오니까 그나마 좀 힘이 납니다. 어, 근데 바퀴벌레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시크릿이니까. 어쨌든 이 본계로 가면은 백 퍼센트 제가 털릴 게 뻔하기 때문에 두 개로 갈게요. 진짜 이 계정을 들고 가면 오히려 내가 털릴 것 같아. 자, 그럼 무게로 뿅! 여러분들, 저 중간에 버그로 공섭 들어가 버렸어요. 아니, 화면이 갑자기 깜깜해졌는데 뭐 브레인롯 노랫소리, 이 게임 들으면 뭐 음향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 노래가 뭐 그런 게 그 노래가 나오더니까 혹시 몰라서 바로 껐는데 그 사이에 바로 저 두 개가 털렸어요. 아, 시크릿보다 더 비싸게 보는 걸 뺏겨버렸네. 오늘 안 늦겠습니다. 어? 불가세게 얻어야겠습니다. 불가세계가 될지 모르겠는데 뭐 도전이라도 해볼게요. 근데 전 미션만 성공하면 되기 때문에 이, 이걸 미션이라 하진 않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 북에도 갓이 있었지. 하마터면 북에 들고 가서 갓 털릴 뻔했네. 자, 이젠 진짜로 갑시다. 일단은 이, 저 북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 아까 버그로 공섭 들어간 거 뭐냐 진짜. 자, 그럼 미션 시작! 제가 드디어 이걸 훔쳤습니다. 제가 사기를 쳐서 그냥 할게요 일단.
Liri li lari la.
저에게 테테테사우를 뺏기신 분. 그렇죠. 사기쳤나요? 제가 사기쳤나요?
Noobini Pizzanini.
아니죠. 일방적으로 공섭에서 뺏은 거죠. 일방적으로 공섭에서 뺏은. 어?
Trippi Troppi.
뭔 소리? 난 정당하게 가져감. 이 게임을 훔칠 수도 있음. 네.
아, 일단은 이 공섭에선 사기치지 않았고요. 사기는 비공섭에서 뺏는 거잖아요. 여기 보시죠. 댓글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이걸로 있고요. 저분 보시면 안 돼 나가라고 했는데 저에게 테테테 싸우려 뺏기신 분, 여기 이 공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제가 이 틈을 노려갖고 제가 뺏은 건데요. 이 공섭에서 이 대화 내용을 보신다면 전 전혀 사기치지 않았습니다. 사기란 말이죠. 누군가를 비공섭에 끌어와서 브레인롯을 훔치고 그 사람을 강제 퇴장시켜서 그 브레인롯을 얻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공섭에서 이 대화 내용을 보시면 전혀 사기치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주시면 안 될까요를 이분께 했는데 안 돼 나가라고 했는데 저에게 테테테 싸우를 뺏기신 분, 테테테 싸우를 나 그렇죠. 제가 사기쳤나요? 아니, 저 일방적으로 공섭에서 뺏은 거잖아요. 네가 사기쳤잖아 라고 나와있지만 이 게임은 훔칠 수 있는 게임이므로 전혀 사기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공섭에서 전 달라고 했는데 안 된다고 했죠. 저는 그래서 틈을 노리고 뺏은 거잖아요. 이렇게 된다면.
Trippi troppi.
자, 보세요. 일단은 제가 테테테 사우르를 달라고 했는데 거절을 당했죠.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쫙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공섭에서 훔치고 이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제가 사기쳤다고 했거든요. 전 정당하게 가져갔습니다. 이 대화 내용을 몇 번 읽어보세요. 이해가 안 되신다면. 저도 설명은 조금 잘 못, 제가 국어를 조금 못하다 보니까. 자, 어쨌든 이제 가스 훔쳐보죠. 오, 가슴 만만치 않구나.
뭐 어쨌든 얻은 건 얻은 거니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제 비궁섭으로. 자, 이제 전 드디어 환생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이야, 테테테 사후라 그건 얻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미 이것만 해도 일단 미션은 성공입니다. 그리고 저는 저 테테테 사후라를 들고 가서 환생을 할 건데요. 근데 환생하면은 제 브레인롯들이 사라지니까 일단은 제 브레인롯 일부를 제 부계에다 옮겨줄 거예요. 일단은 저거부터 가져가고, 좋았어. 이제 저는 아 일단 다른 손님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막고, 아 잠깐만, 내가 비공섭 만들었지? 내 돈으로. 어쨌든 이렇게 여기 뒤에 보이시죠? 그러면서 슬쩍 확인해주고, 아 근데 중간에 갓 나오는 거 놓치면 진짜 어이없을 것 같긴 하다. 자, 갓들을 모조리 옮겨줍니다. 그 영상에선 안 나오겠지만은, 아 제가 여기 훔치는 장면은 안 나올 거예요. 아 훔친다는 거 자, 아 훔친다는 게 그 제가 제 부계로 본계 브레인롯 훔친다는 그 장면이, 아 뭐라 말해야 되냐. 어쨌든 이렇게 훔친 모습이 보이죠? 자, 가져갑시다. 아 근데 이건 제 부계라서 환생하기 전에 잠깐 옮겨두는 겁니다.
갓대는 이러면 너무 속상하니까.
Cocofanto Elefanto.
전 브레인롯 잃기 싫어요. 가시면 시크릿이면 더더욱. 갔으면 좀 더 다시 되찾기 조금 난이도가 조금 시크릿에 비해선 쉽죠. 근데 시크릿은 만만치 않거든요.
Cocofanto Elefanto.
자, 갓들을 다 옮겨줍시다. 이렇게 해주고. 근데 다음 환생 조건이 뭐지? 그거는 환생하고 알아보죠. 혹시 모르니까 다음 환생 재료의 브레인롯 같다는 것들은 제가 추측해서 이 북에다 옮겨보겠습니다.
Cocofanto Elefanto.
이거일 것 같은데? 아마.
Dracono Totus della Pelatus.
최대한 많이 가져가겠습니다.
Cavallo virtuoso.
그리고 이걸 가져갈게요.
Toiletto Bocaccino.
한 개를 뭐 가져오지? 이 층은 싹 다 비었고, 음, 이걸 가져가죠. 이 황금 로레 로레 로레. 좋았어. 이제 꽉 잡고 저는 이제 환생을 합니다. 좋았어. 이제 잠금 시간도 더 늘어나고. 어디 보자. 코코팡도 엘레펀트. 어? 딱 있네요. 한 이십오 비니까 일단은 이거 다 옮겨드립니다. 이러면 딱 일단 맞잖아. 하나는 벌써 순조로운데 뭔가? 그리고 잔상기린도 네, 시크릿도. 가시나 시크릿들이 돈 진짜 잘 벌어주긴 하더라. 혹시 모르니까 쿠팡도 이 엘리펀트는 일단 부캐 하나 남겨두죠. 아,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남겨놔야겠다. 그리고 왔다 갔다 하기 번거로우니까 일단 다섯 개만 남겨두죠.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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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 근데 이런 식으로는 이십오 비 언제 뭐지? 그래도 일단 코코팡도가 그 다음 환생지를 해서 다행입니다. 근데 이제 몇 초 되는 거지? 오, 백사십 초. 자, 딱 요 정도까지만 원상복귀 해놓죠. 오, 로레 로레 로더. <laughs> 이거는 사야지.
Leru leru leru.
아, 레로 레로 레였군. 자, 이러면은 이 층 공간 하나가 더 늘죠. 자, 어쨌든 오늘의 미션 성공 이바. 아니, 미션 성공하자마자 가시 나오는 거 뭐냐?
Elefanto.
어, 이걸 사봅니다.
Lucky Block.
Lucky Block. 자, 제 운은 어떨까요, 과연? Lucky Block. 뭐가 나올 것이냐? 아, 이거 시간 다 되는구나. 시간 다 돼서 올게요. 드디어입니다. 개봉 박두. 오, 영상 종료.